원에 대립한 사각형 ABCD에 대해서 AB 곱하기 CD 더하기 AD 곱하기 BC, AC 곱하기 BD가 성립한다는 것이 원내접 사각형에 관한 톨레미 정리 증명 세 번째, 나선 닮음 이용해서 증명을 할 겁니다. 역시 이 방법 동일하게 또 써요. 점 C를 지나며 BD에 평행한 직선, BD에 평행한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 L을 P라고 결정을 할게요. P를 결정해 놓으면 사각형 BCPD, PD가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이므로 BC하고 PD의 길이가 서로 같아요. BC하고 PD의 길이가 서로 같으므로 BAC라고 하는 요 놈하고 PAD라고 하는 요 각 크기가 서로 동일합니다. 요 각 크기가 서로 동일해요. 따라서 요 점을 E라고 결정을 해볼게요. BD와 AP의 교점 E라고 결정을 하면 삼각형 ABC와 삼각형 AED, ABC와 AED를 보시면요, 각 BAC라고 하는 요놈하고 EAD라고 하는 것이 같고요. ACB라고 하는 각하고 ADE라고 하는 것이 원주각으로 동일합니다. 요 두 개의 각 크기가 서로 동일하고 얘하고 얘가 등변 사다리꼴의 성질로 동일하고요. 요 각의 크기가 원주각으로 같습니다. 따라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나선 닮음이 되죠. 얘는 나선 닮음이 형성이 됩니다. 나선 1차 나선이죠. 처음에 발견된 거 1차 나선. 그러면 우리가 2차 나선이 바로 나온다고 하죠. 얘는 삼각형 ABE하고 삼각형 ACD가 2차 나선이 될 겁니다. 1차 나선이 됐으므로 AC분의 BC는 AD분의 ED. 따라서 AD 곱하기 BC는 AC 곱하기 ED가 될 거고요. 2차 나선이 AB하고 ACD 나왔으므로 AB분의 BE는 AC분의 CD가 되죠. 따라서 AB 곱하기 CD는 AC 곱하기 BE의 모습이 됩니다. 1번, 2번. 1번 더하기 2번을 하게 되면 AD 곱하기 BC, AB 곱하기 CD, AC 곱하기 ED 더하기 AC 곱하기 BE, AC로 묶어주면 AC의 ED 더하기 BE의 모습이 되겠죠. ED 더하기 BE라고 하는 것은 BD로 됩니다. AC 곱하기 BD의 모습이 돼서 바로 증명이 되죠. 가장 중요한 증명 세 가지가 모두 다 요놈입니다. 점 C를 지나며 BD에 평행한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 P에 대해서 요 등변사각형을 잡아놓고 저것으로 보자는 얘기예요. AB 곱하기 CD, 대변의 길이의 곱은, 대변 길이의 곱은 면적을 할 때는 항상 이웃한 변의 곱으로 잡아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등사를 잡는 겁니다. 기억을 하시면 돼요. 증명 네 번째 가겠습니다. 증명 네 번째는 제2톨레미 정리를 이용을 해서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2톨레미 정리가 아주 잘 쓰이는 거기 때문에 제2톨레미 정리라고 하는 것은 원내접 사각형에서 한 대각선 길이를 4개의 변으로 구하는 식이에요. 한 대각선의 길이를 4개의 변을 이용을 해서 구하는 식이 제2톨레미 정리입니다.
A, B, C, D 잡아서 편의상 치환한다고 했죠. A, B, B, C, C, D, A, D 뭐 이런 식으로 치환을 해볼게요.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식을 뭐 AC라고 하는 것을 X로, BD라고 하는 것을 Y로 정의를 해볼게요. 이게 A, B, C, D, X, Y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놓으면 제2톨레미 정리라는 것이 X의 제곱이 AB 더하기 CD분의 AB 더하기 CD분의 AC 더하기 BD, AD 더하기 BC, 이게 X제곱이고요. Y제곱은 AD 더하기 BC분의 AC 더하기 BD, AB 더하기 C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증명하면 동일하게 모양이 결정이 됩니다. 근데 x제곱이 요놈이 되고 y제곱이 요놈이 되면 x제곱과 y제곱을 곱하면 다 없어지고 요놈만 남아있죠. ACBD와 ACBD. X의 제곱, Y의 제곱이 제곱을 해주면 AC 더하기 BD의 제곱이 돼서 결론식이 XY라고 하는 것이 AC 더하기 BD 이와 같이 형성이 되죠. 따라서 톨레미 정리가 원내접 사각형에 관한 톨레미 정리가 증명이 되는 겁니다. 네, 증명이 돼서 지금부터 제2톨레미 정리를 증명을 하도록 할게요. 제2톨레미 정리 중에 x의 제곱 하나만 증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럼 동일한 방법으로 y제곱은 나올 거고 두 식을 곱해버리면 톨레미 정리가 나오죠. 육각을 세타로 결정하겠습니다. 얘는 180 마이너스 세타. LOC 쓸 거예요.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2배의 AB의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표현이 되죠. 코사인의 180 마이너스 세타 2CD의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두 개의 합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의 180 마이너스 세타는 0이 되죠. 따라서 N은 A, B와 CD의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분모 통분을 같이 해놓을게요. 분모 통분을 같이 해놓으면 두 배의 A, B, C, D에 C, D를 곱해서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될 거고요. N은 2 A, B, C, D에 대해서 AB를 곱하는 거니까 AB를 곱해서 C의 제곱 플러스 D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분모를 같게 통분을 해놨기 때문에 분자의 합이 제로가 되겠죠. N은 분자의 합이 0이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CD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AB의 C의 제곱 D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A가 0이 된다는 얘기죠. CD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CDX의 제곱 더하기 AB의 C의 제곱 D의 제곱 마이너스 ABX 제곱은 0이 되겠죠. 요 두 개가 X제곱의 계수 더해서 넘길 겁니다. 따라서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AB 더하기 CD의 X의 제곱은 요거죠. CD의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될 거고요. AB의 C의 제곱 플러스 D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요 놈은 AC 곱하기 AD 더하기 BC 곱하기 BD 더하기 AC 곱하기 BC 더하기 AD 곱하기 BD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D와 AD가 공통으로 있어서 AD로 묶어주면 AC 더하기 BD가 될 거고요.
요 두 개에서는 BC가 공통으로 있죠. 따라서 BC로 묶으면 BD 더하기 AC 이와 같습니다. BD 더하기 AC가 또한 공통으로 있네요. 따라서 BD 더하기 AC로 묶고 남은 거 AD 더하기 BC가 됩니다. 결론 AB 더하기 CD, AB 더하기 CD가 X제곱의 계수죠. AB 더하기 CD가 X제곱의 계수가 되고 AD 더하기 BC와 AC 더하기 BD가 되는 거니까 X제곱은 AB 더하기 CD분의 AD 더하기 BC, AC 더하기 BD의 모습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X의 제곱 제2 톨레미 정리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y제곱을 구해서 그 두 식을 변명 곱을 하면 원내접 톨레미 정리가 증명이 되는 겁니다. 차분하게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 부분만 제곱식을 C와 D에다가 A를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B제곱, CD라고 하는 것도 C와 BD의 형태로 처리하는 이 부분만 신경을 써주면 돼요. 그러면 바로 인수분해가 형성이 됩니다. 이 과정, 인수분해하는 과정이 인수분해 방법의 형태를 잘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분모를 그냥 통일시킨 거예요. 이 부분은 분모를 같게 만들고 나서, 그래서 합이 0이기 때문에 분자의 합만 쳐다보려고 분모를 통일을 해놓은 겁니다. 증명 네 번째였어요. 제2톨레미 정리.